스태츄 너무 귀여워요.
언니 옷 아니에요, 이거?
<laughs>
언니 옷 같.
잘 해놨다.
Peace Minus One by 모남희.
저는 비행기를 내리고 또 이 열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아니 이제 아니 지민아 이제 그 너 혼자 막 그렇게 속상 안 속상해도 나 나와도 돼.
<laughs>
<laughs> 알지? 아, 너 혼자 계속 속상해도 나 나와도 돼 이제.
뭐야? 네, 짐을 찾으러
어, 하고 있어요.
디디 택시라는 걸 불러야 되기 때문에 드디어.
드디어 숙소입니다.
두둥 따라. 우와, 우와, 되게 넓다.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진짜 노, 넓다.
우와, 와, 넓다.
그니까요.
어. 우와. 아니, 여기 화장실이 예쁘대, 지금.
화장실?
어.
<laughs> 헐.
우와. 되게 넓다, 맞지? 은근히 좋다. 아, 여기 샤워실 얘가 따로 있어.
우와. 어. 드디어 메트로시티의 첫 상해 팝업 현장을 담아보겠습니다. <laughs> 육교를 건너서 갈 겁니다. 드디어 메트로시티 입성. 두둥. 이 층. 과연 여기 여기 있어요.
이 층에 아, 어, 맞네. 어떡해.
라인프렌즈. 드디어. 와! 와! 블핑이 얼굴이다. 대박.
우와.
와우, 여러분. 저희 모남이가 상해 메트로시티에 이 뒤편에는 핑핑이와 글레이와 코이까지. 와, 신기하다. 뭔가 여기에 있으니까.
맞아. 이게 팝업이 중국에서도 반응이 더 좋아가지고 피마원이랑 이렇게 돼 있고 이 제품들도 있는 게 신기하다.
응. 오. 그니까요.
완전 그 라인에 그런 제품들이 다 있는 거네, 그냥.
그니까요. 어.
아예 전부.
라인 제품이 다 이렇게 같이 있는.
어. 아, 팝업인데, 거의?
완전 진짜.
대박.
저기도.
어떡해. 어떡해. 근데 여기는 데이가 더 인기 많았나 보다.
그니까 데이가 아예 없네요.
어, 데이는 아예 디피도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런 컬러풀한 걸 더 좋아해서 그런가?
그래서 그런 건가?
어.
신기하다.
더 뵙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서울에서 상해 왔어요.
제 담당자님이 오셨어요.
네네. 굉장히 반응이 되게 좋거든요.
네. 어, 어, 어땠어요?
저희가 매장의 이동, 그 창고 이동이 좀 시간이 걸려서 오늘 잠깐 약간 좀 도착해가지고
네. 아, 오늘이요? 아,
아,
그래서 다 이 정도만 남아서 팔았어요.
아,
아,
셀스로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나와요.
어.
음,
그 데이 지이 중에 데이가 더 반응이 좋았는 거예요?
지.
아니면 지인만 지금 수량이 오늘 와서 조금 남아있는 건지.
아, 원래 비종 저희가 주문했을 때 이게 훨씬 더 많이 비종이 있었고,
네. 아,
음,
예, 그래서 조금만 백 개만 남았거든요.
발주를 이걸 조금 더 많이 넣으셨다고.
음,
그러면 이거 데이랑 지이 말고 다른 이런 제품들은 어때요?
기본형도 되게 반응이 좋아요.
아, 그런 인형 말고 약간 이런
음,
네, 크로제도 굉장히 좋고, 이게
액세서리 클로즈랑.
음,
전체적으로 중국에서 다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들어가면은 아마 삼 일 동안 다 완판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때 막 여기 그 오픈하는 날?
아, 와우.
이게 온 오프라인 같이 했었잖아요.
네, 같이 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오셨어요?
네, 주문 많이 했거든요.
아, 영상 찍으셨대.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우와, 어,
<laughs> 그날 영상 찍으신 거를 보여주신대.
이거 그 저희가
어머,
우와.
광주에서 하거든요.
네.
음,
와, 이렇게나 많았어요? 오, 완전 대단하다.
어, 우와, 엄청 많았다.
예, 상해 매장의 공간이 너무 적어서
음,
여기가 지금, 이거는 지금 여기 매장인 거죠?
그리고 이게 많이 뭐 여기 매장에 사진을 많이 찍어 있어요.
상해 매장.
상해 매장.
예.
와, 지금 이거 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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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계속 이렇게 썼었거든요. 예.
와,
어떡해. 지금 근데 저희가 그, 딱 온 시점에 지금 일반 고객분들이 또 진짜 너무 감격스럽다.
와, 어, 음, 지금 딱 이렇게, 예. 너무, 어,
다들 귀엽다, 뭐 멋지게 나왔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어, 건가요?
이 이렇게 형, 형, 뭐 약간 인스타그램이나 뭐 그, 그
한국으로 치면은? 네.
음, 영향력 있는, 어,
정도의 중국에서 제일 큰 그 에스엔에스 플랫폼이거든요.
아, 네. 네.
이게 다 이게 좋게 나와가지고, 예.
와,
아, 그러면 이건 이제
네.
멋있다.
리뷰네요. 어떻게 보면.
그쵸, 그쵸. 약간 그런 거.
여기서
아, 이렇게 태그하고
어.
보시면은, 예, 태그, 예,
우리가 하는 것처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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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모남희 검색하시면은 이미 천오백
와,
이미 문화,
개, 예, 모나미만 천이백 개
와. 이렇게 태그가, 와,
처음
태그가 나와요.
멋있다.
예.
중국에서 태그가 돼 있다고. 지금 당당장.
<gasps>
여기 그 당시에 사람을 보시면은 엄청 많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와, 멋있어.
와.
저희도 막 전달 전에 들었는데 이게 막 가늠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왜냐면 뭐 이거 피마원이랑 했던 협업이기 때문에 또 판매량이 좋았을 수도 있는데 다른 저희 오이엠 제품들도 혹시나 판매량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한번 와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기만 남아고 전 매장 중국에서 한 열 개 매장을 런칭했거든요.
네. 아, 네.
아, 전체적으로 솔드아웃.
아, 너무 다, 어.
와.
그리고 지금 여기서도 거의 메인 매장이에요, 막.
그니까요, 완전, 진짜.
이런 지디랑 좀 끼어서 같이 사진 찍고
네.
아,
애들도 있고 남자도 많고, 예, 되게
네. 아.
어, 와.
다릅니다. 더 재밌는 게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
아,
와,
있고,
만들어가지고.
우와.
예. 저희 매장에서 이, 이거를 했거든요. 예, 인선,
아, 아, 이것도 있었어요?
음, 음.
인선 이렇게, 예.
인생 네컷? 아.
중에서 그 노트북 가방 다 팔았거든요.
네. 어, 어.
노트북 가방이 반응이
노,
어떤 게 팔렸다고요?
되게 좋고, 예,
노트북 파우치 다 완판됐대, 지금.
진짜.
직원들 키링은 선호도 제일 좋고,
어, 키링이 선호도가 제일 좋은데,
아,
그 다음에는 크로제.
클로젯, 노트북 파우치 클로젯.
어, 어.
아, 노트북 파우치를 진짜.
그니까요.
점장님이 이쪽에서 사진 한번 나 찍을게요.
어, 네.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laughs> 좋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희 앞으로도 모남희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네네.
네. 저희 조금 더 구경하고 갈게요. 너무 감사해요,
네네. 그 차 한 잔 드릴까요? 차 한 잔 드릴까요?
어, 네. 아, 아, 네네.
중국 현지에서 약간 그 밀키티 차 드릴까요?
아, 네네. 네, 감사해요.
아,
제가 사서 드리겠습니다. 아, 좀 보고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 좀 보세요.
아, 아유, 감- 네. <laughs>
중국 그 <laughs> 점장님께서 중국 밀키티를 한번 대접하니
어, 근데 진짜 너무 멋있어요, 언니. 아까 그 막, 어, 그 막, 사람들 후기 남긴 게 진짜.
영상, 어. 아니, 난 그 상해라는 게 안 믿기는데?
그니까요. 이제 상해에서도 이렇게 파급력이 언니. <laughs>
그래도 중국에서도 구매를 해보고 싶어요.
음.
그리고 이게 지금 있는 게 더
그니까요.
프랑스 캐트도
아,
아, 와우.
굉장히 뭐 유명한.
그래서 이 마크의 밀크티를 먹는 가게들을 엄청 많이 봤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또 다시 입점해서 또 다시 얼굴 뵀으면 좋겠어요.
아, 좋습니다.
네네.
제가 한국에 가서도 방문
아, 어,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이 드디어 먹어본다.
드디어 밀크티를 <laughs> 중국 와가지고 밀크티 한 번도 먹어봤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네.
의 모습. <laughs> 안녕. <laughs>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저희는 드디어 딤섬집에 도착했는데 줄이 엄청 서 있고 여기가 미슐랭 가이드 식당이라고 합니다. 지금 메뉴를 검색 중인. 식당 드디어 도착! 뭐예요, 언니? 이거 지금 여기 들어와서 어플로 어플로 주문을 하고 저희는 삼백사십 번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 탕, 백탕. 그리고 저희가 주문한 맥주와 고기도 나왔어요. 아직 야채와 나머지들은 <laughs>
이게 당근인 게 맞냐고. 술이 이거밖에 없냐?
술이 이게 지금 하하.
진짜?
이게 뭔지 몰라서 한 병만 시켜봤는데요. 음.
고기를 김이랑 이거 섞어가지고 넣어서 딱
냉?
마지막 날.
오늘 셋째 날 마지막 놀아보자고.
프렌치 토스트 맛집에 도착! 저 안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laughs> 아니야?
아니요, 그러기에는 훠궈, 훠궈 고기 두 판 먹었잖아요.
아니 어제 그러기엔 너무 부실하게 먹었어. 점심에 그 딤섬 먹고 그게 끝이었잖아. 하이티 한 잔 마시고, 아니 그 밀크티 한 잔 마시고
아, 카페 가서도 빵 뭐,
빵 먹었나? 아, 아 내가 안 먹, 어, 어제 빵 먹고.
빵 먹, 근데 거의 진짜 밥만 먹었으니까.
응.
<laughs> 상해 마지막 날.
아니 처음 처음이잖아.
그니까요.
저희 밤에 계속 숙소 있어가지고 진짜 이런 광경은 처음입니다만.
야경을 지금.
어, 케이커츠도 있어.
우와. <laughs> 와, 사람 진짜 많다.
응. 응.
우와. 대박.
아니야, 여기 I love 상해티 있을 것 같지 않아?
아, 저, 지금 제가 I love 상해티를 너무나 찾고 있는데, 저런데 뭔가, 아, 이 배경으로, 예.
I love 상해티. 아, 이렇게.
이 배경으로 I love 상해티 찾습니다. 저희 지금 하카산 가기 전에 이렇게 동방명주가 바로 앞에 이렇게 있어요. 진짜 영상보다 진짜 훨씬 큰데. 와, 대박. 일단 하카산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카산. 하카산 도착. 와, 문 봐, 언니, 진짜.
그니까.
역시, 와. 드디어. 와우. 예. 언니, I love 상하이 저기 전광판 보여요. I love 상하이. 그쵸? <laughs> 저희 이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요 베이징 덕과 하카누들 그리고 지금 화이트 와인을 그 동방명주 뒤에
Have that. Yes. The Hakka noodle. Yes. Thank you. So have the any the allergy for the food?
저희가 주문한
짠. 저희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중국 출장 왔는데 오늘 지민이랑 좋은 거 먹고 싶어가지고 첫 베이징 덕 <laughs> 먹고 또 오늘 마지막 밤이니까 와인 한잔 하면서 중국에도 이제 그 라인프렌즈로 해서 이제 입점된 거랑 팝업하는 거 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너무 잘 온 것 같아. 그리고 중국도 첫 중국이었는데 너무 좋았고 개인적으로 잘 놀고 내일 돌아가서 또 열심히 일할게요.
안녕.
응.